아,
뭐야? 애들 전부 다 카트가 이상해.
윈드 있지? 내 키.
스톤블레이드도 있는데?
스톤 블레이드도 있는데? 빨리 하자.
누가 스톤 플레이어야?
빨리 고고 합세.
아, 지금 됐어, 됐어.
한다.
예?
가자. 이거 세 판이야, 태종아.
난 이걸로.
야, 야, 태종아, 그냥 내가 들고 있을까?
아니.
태영아, 이거 존나 멋지지? 이 카트.
내, 내가 뽑은 태 태주야, 이게 내가 뽑은 거다?
여기 중에서 형께 제일 좋다.
아니다.
내가 뽑았잖아.
이게 제일 좋다. 이거다.
빨리 하자.
난 요즘에 카트 안 해서 몰라.
내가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다니 생각 참 좋네.
와, 이 새끼들 엄청 빠르네.
존나 빠르네.
그래봤자 뭐.
저분들이 빠른 게 아니라 형님이 못하는 것은
아닌데.
아니신지.
뭐라고 장이야? <laughs> 형아, 형아, 시한폭탄 하지마. 개빡칠걸? 뻥, 형아 혼자.
그냥 혼자네.
유튜브에 올리긴 좀 못하는데.
아니야, 못해도 돼.
뭐 타라는 건 거니까.
못하는 사람이라고 치면 돼.
야, 난, 난 스피드.
야, 태종아, 태종아, 너 유, 유튜브에 올린 거 있어?
응.
뭐?
야, 상현아, 스피드는 내가 너보다 훨씬 잘해. <laughs> 스피드전은 내가 너보다 훨씬 잘해.
어, 진짜 큰일 잘.
아, 태종, 태종아, 태종아, 네가 뭐 했는데?
아, 씨.
난 아예 폭발 안 해. 아니, 난 아예 이걸 안 해.
카트라이더 한, 한 개 올렸고, 그 다음에, 뭐 올렸지? 카트라이더 한 개 올렸고, 그 장난 스킨십이라고 우리가 찍어갖고 한 개 올렸는데, 인기가 없어서 그만하려고.
어,
게다가 그 강분 멋쟁이 있잖아.
어.
그거 뭘로 바꿨지?
광주 양아치.
강지 양아치.
어, 강주 양아치라고, 그, 그, 그 탱탱볼 있지?
형아 아이템 존나 못한다.
그거 터진 거 머리에다 쓰고 올렸어.
어?
형아 아이템전 존나 못한다.
올리려고.
그게.
못해도 넌.
그게.
형아 요즘에 스피드전만 하니까 아이템전
아, R키 눌러봐, R키.
알지?
안 돼.
눌러볼까?
응, 어.
안 돼, 안 돼!
<laughs>
안 된다고 했잖아!
알키가 뭐야?
여기다, 여기서 R키 눌러야 돼.
하.
부스터다.
야, 태종아, 나, 나 그거, 나 그 동영상 한번 올려볼까? 야, 근데, 야, 올리는, 야, 근데 어떻게 올려?
어? 응. 아, 알겠어.
닌 올리기 힘들걸? 아, 따이.
아, 저 슈퍼바이크 새끼 완전
휴대폰이지.
어?
짜증나네.
엄마 있지, 엄마.
어,
엄마 휴대폰에서, 음, 그, 그 게임 까는 거 있지.
어, 응.
티스토어. 그거 구글, 아, 구글 아이디 있지. 구글.
삐.
티스토어 아이디.